경찰이 계엄 당일 대통령실 국무회의장 내부 CCTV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 복도 씨씨티비를 확보를 했어. 네. 그런데 이제 한덕수, 이상민, 최상목이가 그동안에 계엄과 관련해서 했던 발언과는 전면적으로 배치되는 모습이 담겼었다.
전면적.
전면적. 우리가 어제 다뤘었죠.
네.
그래서 이제 세 사람을 경찰에 불러서 이제 조사를 했는데 어제 아, 보도가 됐습니다. 이 세 사람 출국 금지 조치를 했다. 근데 출국 금지 조치를 한 건 어제 한 게 아니고 이번 달 중순에 했더라고. 근데 그게 이제 알려진 게 어제 알려진 겁니다.
아. 네네.
근데 아무튼간에 한덕수, 최상목, 이상민, 이상민이 십이월에 출국 금지 조치가 됐으니까 셋 다 이제 출국 금지 조치가 된 겁니다.
네. 네.
자, 이 최악의 삼인방들이 계엄과 관련해서 그동안에 뭐라고 떠들고 다녔었는지 지금 다시 한번 기억을 좀 상기하는 차원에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덕수, 한덕수가 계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덕수. 네.
비상계엄 선포문입니다. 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네, 이거를 저 비상계엄이 선포되는 당시에는 제가 전혀 인지를 하지 못했고요.
예.
비상계엄 그 국무회의, 해제 국무회의를 마치고 어, 사무실로 출근을 해서 어, 제 양복 뒷주머니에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
비상계엄 선포문을 어떻게 소지하게 됐는지 그 경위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그 접어서 주머니에 넣은 것으로 진술하시던데.
네, 소지 경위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받지 않았으면 그 받을 수 없는 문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나 언제 어떻게 그걸 받았는지는 정말 기억이 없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진짜. 갖고 있었는데 기억이 아예. 어, 이게, 이게 뭐야? 이거 빨래 해야 되는데 뭐 이거야 뭐야?
어, 요거 일단 기억해놔야 돼. 어, 일단은 뭐 전혀 몰랐고 문건과 관련해서도 전혀 몰랐다 이거야.
네.
이거 기억을 꼭 해놔야 됩니다.
네. 네.
웃고 넘어갈 문제 아닙니다. 자, 그리고 최상목이, 최상목이는 계엄에 대해서 그동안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듣겠습니다.
전 내용을 보지 못했고 쪽지 형태로 받았기 때문에 저희 감, 저희 간부한테 가지고 있으라고 줬다고 합니다.
누구한테 줬?
아, 우리는 뭐 이건 무시하기로 했으니까 덮어놓자 무시하자고 하고 그냥 보지 않았습니다, 내용을요.
줬다고 합니다.
자, 문건 본 적이 없어요. 어, 안 봤습니다.
절대 안 봤다.
이게 잘 기억을 해놔야 돼. 네. 자, 그리고 이상민이는 뭐라고 계엄에 대해서 그동안 이야기를 해왔는지 보고 옵니다.
제가 대통령실에서 어, 종이 쪽지 몇 개를 좀 멀리서 이렇게 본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쪽지 중에는 소방청 단전 단수 어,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눈도 좋다. 아.
자, 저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야, 도대체 씨씨티비에 어떤 장면이 담겼길래 전반적으로 다 배치되냐 이런 얘기를 했잖아.
어. 네.
그러면서 아, 그래서 우리가 막 꽁트하고 했잖아.
경찰이 어디니?
어, 뭐 예를 들어서 문건을 이렇게 막 보고 어, 문건 문건 막 이렇게 보는 장면이 들어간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우리가 꽁트하고 했잖아요.
그렇죠.
야, 그런데 언제나 상상 꽁트는 현실이 됩니다.
뭐 나왔어요?
나왔어.
오.
관련해서 그 뉴스토마토가 좀 보도한 게 있더군요.
뉴스토마토가 취재를 했거든요.
네.
그 취재를 종합을 하면 지난해 십이월 삼일 한덕수가 용산 대통령실 이 층에 있는 대접견실에서 비상계엄 선포 직전에 포고령 문건을 받아서 확인하고 검토하는 장면.
진짜로? 야, 상상 꽁트는 언제나 현실이 돼. 어제 나보고 꽁트 너무 과했다고 했던 애들 대가리 박어.
자, 요게 일 번이고요. 이 번은 이 포고령 문건을요, 한덕수가 주위에 있던 국무회의 참석자들과 공람하는 장면.
오. 와, 진짜로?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그리고 세 번, 그렇죠. 이거 이거 세 번째는 이상민 전 장관이
네.
어, 이상민이.
언론사 단전 단수 외에 다른 지시를 받는 장면도 담겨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